태움 당하는 경무의 청년 간호사 이직률 무려 43%. 간호계에서 너무 흔하게 발생하여 이젠 간호사가 아닌 사람들조차 그 의미를 아는 태움. 그 뜻은 영혼이 재가 될 때까지 태운다는 뜻이다. 명목은 교육이지만 까놓고 보면 인격모독으로 가득하다. 그리고 나는 43%에 해당하는 태움에 지쳐서 상처받고 이직한 신규 간호사다. 다행히 새로 옮긴 병원에서는 태움이 전혀 없어서 너무 행복하게 잘 적응하고 지내고 있음. 진리의 병바병 병원 by 병원이다. 태움에 지친 간호사분이 있다면 빠른 이직하시길. 세상에 병원은 많다. 태움에 겪어본 입장에서 태움의 가장 큰 원인은 인력 부족이라고 생각한다. 몸이 5개라도 모자란 경무에 시달리다 보면 누구나 신경이 날카로워지기 마련이다. 물론 이는 절대 태움을 정당화할 수 없다. 그러나 태움의 원인이 되는 것도 사실이다. 한국에서 간호사가 1인당 담당하는 환자는 OECD 평균을 훨씬 상회한다. OECD 평균만 되어도 태움이 대부분 감소할 것이라고 확신한다. 사직하기 직전에는 출근 전만 되면 토했다. 토를 해서 속을 전부 비워내도 인계시간 직전만 되면 다시 속이 울렁거렸다. 눈물은 시도 때도 없이 나왔고 탈모가 생겼고 동료 선생님들이 항상 내게 괜찮냐고 물어봤다. 사직한 후에 물어보니 그때의 나는 곧 죽을 것 같이 생겼었다고 했다. 주변인과 연락을 끊었다. 차라리 내게 천재지변이 일어나길 바랬다. 스스로도 정신적으로 몰려있다는 게 느껴졌다. 이직을 하니 증상은 씻은 듯이 사라졌다. 내가 겪고 직접 목격한 태움 사례만 인터뷰해보겠다. 솔직히 여기 영상은 세 발의 피다. 참고로 태움의 주축이 되었던 간호사는 30중 4명에 불과했다. 몇 명 아닌 이 사람들은 신규들이 사직하는 원인 대부분을 차지했다. 사례자가 겪은 사례를 영상을 만든 것으로 모든 간호사와 병원을 대표하지 않으며 익명성을 위해 다소 수정된 부분이 있습니다. 1. 1. 떠넘기기. 신규 간호사는 어디까지가 내 잡잡인지 아닌지 감을 잡기가 쉽지 않다. 일부 태우는 올드들은 이 점을 악용한다. 일부러 신규가 감당할 수 없는 양과 범위의 일을 준 뒤 해결하지 못하면 몰아세운다. 이 몰아세움엔 당연히 인격모독도 포함된다. 나중에 일에 좀 익숙해진 뒤 그네들을 보면 자기들도 해결 못하는 양인 건 둘째치고 자기 담당 환자까지 몰아준 거였다. 참 양심 없는 건 자기들도 당연히 해결 못하는 업무량을 몰아주고 해결하지 못하면 교육이라는 명목으로 과제를 낸다. 당연히 과제를 해가도 트집을 잡는다. 한 올드는 동기 피해 과제를 눈앞에서 찢었다. 그 동기는 이틀 뒤 사직했다. 소름 돋았던 점은 누구보다 그 동기를 태웠던 올드가 했던 말이다.
우린 잘해줬는데 왜 나간 거지? 인간의 껍데기를 쓴 무언가 같아서 소름이 돋았다. 2. 뒤로 따라와. 응급실은 끊임없이 환자가 들어오는 공간이다. 대학병원 응급실 과밀화가 심하기 때문에 더욱 더 그렇다. 한 번 일이 지체되면 고속도로 정체 마냥 일이 끝없이 밀린다. 일만 끊임없이 해도 모자랄 그 상황에서 올드가 신규 간호사를 뒤로 불러낸다. 그리고 별 쓸데없는 질문을 한다. 너 왔을 때 인사했어 안 했어? 카운트 제대로 한 거 맞아? 혼나는 도중에 온 환자를 가리키며 저 환자 뭘로 왔어? 몰라? 환자 파악 제대로 안 해? 일은 더욱 delay가 되어 신규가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된다. 그러면 또 소리 지르거나 인격 모독이 시작된다. 아무리 신규가 보는 환자가 중증이 아니라서 위험도가 낮다지만 그래도 이런 미년들이 있을 수 없다. 나이팅게일이 이 꼬라지를 봤으면 등불로 그 미년들 뚝배기를 깼을 거다. 3. 폭력. 관상가라는 별명을 가진 고연차원은 한 명씩 신규를 찍어서 사직시키기로 유명한 사람이었다. 왜 관상가라는 별명이 붙었냐고? 자기가 괴롭혀도 신고하지 않을 신규만 기가 막히게 골라내는 솜씨가 있었기 때문이다. 실제로 관상을 기가 막히게 잘 보는 건지 무슨 수작을 부리는 건지 그 관상가에게 명치며 머리를 맞은 신규들 누구도 신고하지 않았다. 직장인 괴롭힘 방지법이 시행된 날 나는 태움이 좀 완화되지 않을까 하는 조그만 희망을 가졌다. 그 희망은 출근하자마자 깨졌다. 어가 다른 신규쌤 머리를 사정없이 쥐어박고 있었기 때문에 나는 차라리 이 선생님이 날 때려주길 바랬다. 그럼 바로 신고하고 고소한 뒤 그만둘 생각이었으니까. 그런 내 마음을 알아차려서일까 날 때리진 않더라. 4. 간호사 자살. 나는 6월 발령자였다. 발령난 지 한 달도 안 되어 아직 동기들과도 친해지지 못해서 어색하게 지내던 시기였다. 힘들게 적응해가던 어느 날 나보다 3개월 일찍 들어온 동기부서는 다름가 자살 시도를 해 응급실로 실려왔다. 당연히 응급실이 발칵 뒤집혔다. 그날 오프였던 수간호사가 달려오고 양복을 입은 높으신 분들이 줄줄이 내려왔다. 지금 생각하면 그날 나는 뒤도 안 돌아보고 그 병원에서 탈출했어야 했다. 신규 간호사 자살. 태움으로 인한 최악의 결과물. 뉴스엔 단 한 줄도 나지 않았다. 자살이 아니라 자살미수라서? 동기들과 나는 술을 마시며 우스갯소리로 성공했어야 그나마 뉴스라도 한 줄 나는 건데 다음엔 우리 차례인가? 내 뒤로 줄 서라 나 먼저 할 거다. 라는 시덥잖은 농담을 하며 자조했다. 그때를 돌아보면 나와 내 동기들 모두 제정신이 아니었다.
야, 이 약을 과다 복용하면 죽지는 않는데. 일단은 자살 시도한 것처럼 보여서 병원에 시위할 수 있어. 따위의 말을 하던 때였으니까. 5. 미년들. 위에 말했지만 응급실의 모든 간호사들이 태우는 선생님들은 아니었다. 30여 명 중 4명 정도? 비율로 따지면 10%를 갓 넘는 비율인 이 미년들은 신규 사직의 원인 99%를 차지했다. 동기들이 하나 둘 떠가갈 때 왜 그만두냐고 물으면 모두 쌍욕을 하거나 울면서 이 미친들 이름을 댈 정도였으니까. 이 미년들은 신규들을 괴롭히는 게 삶의 낙인 것처럼 보였다. 어느 날은 신규들이 카운트 담당하는 물건을 숨겨놓고 신규가 새파랗게 질린 채 그걸 찾아 헤매는 모습을 깔깔대거나 비꼬면서 지켜봤다. 그리고 자기들이 몰래 돌려놓고는 똑바로 안 보냐고 소리 지르면서 갈굼. 이 X들은 사람 X끼들이 아니다 진짜. 이 미친 인간들은 나이 30을 훌쩍 넘기고 일진놀이를 하는 것 같았다. 쉬는 시간에 앉아있지 못하게 하기. 죽여버린다고 고래고래 소리 지르기, 폭력. 내가 사직할 때 이 인간들 이름을 인사부에 찌르고 나왔지만 달라진 건 없었다. 아직 남아있는 동기의 말에 따르면 면담에 회부되었을 때 눈물즙을 짜내며 자신들은 그런 적이 없다고 억울하다고 했다고 하더라. 지금 생각하면 나는 참 멍청했다. 녹음이라도 했어야 하는 건데. 여기서 잠깐 술 당기게 만드는 TV 소주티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9. 6. 군대 문화. 나는 간호사가 태움이 많은 이유는 여초 조직이기 때문이다. 라는 말을 증오한다. 여초 조직이라 어쩔 수 없다. 라는 책임을 전가하는 뉘앙스가 너무 싫다. 저 논리대로라면 선진국의 병원에서도 간호사는 여초 직장이니 태움이 만연해야 한다. 그런데 해외로 이직한 간호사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은 태움이 없다. 라고들 한다. 지금 나는 해외에서 일하고 있는데 굳이 굳이 태움 비슷한 걸 찾자면 인계할 때 조금 사소한 것까지 물어보는 정도? X. NGT 몇 센티 들어가 있냐? 그럼 남녀 성비가 비슷한 응급실에서는 태움이 덜할까? 절대 그렇지 않다. 내가 사직했던 대학병원 응급실에서는 남자 간호사가 40%에 달했다. 그렇다고 태움이 적거나 했던 건 절대 아님. 오히려 병원 전체에서 유명했다. 저기 태움 오진다고. 성별이 문제가 아니다. 이 직업 자체가 사람을 괴물로 만든다. 내가 근무하던 응급실은 당시 사회에 큰 파장을 미쳤던 미투운동 탓인지 암묵적인 룰이 있었다.
여자는 여자가 태우고 남자는 남자가 태운다. 내가 활활 탔던 방식이야 위에 차고 넘치게 적었고 남자 간호사는 어떻게 태우냐고? 가장 나이 많은 군대 갔다 온 지 10년이 넘은 가장 고연차의 남자 간호사가 군기의 주범이었다. 본인 입으로 군기 잡는다고 했으니 말 다 했지. 동기는 장난처럼 몇 대 맞았다고 했다. 대의 출근 오전 6시 30분 근무자를 호출해 새벽까지 술 마시게 하는 경우도 있었다. 옥상이나 흡연구역에서 병원이 군대인 마냥 군기도 잡았다는데 군대 갔다 온 지 10년이 넘은 인간이 군기를 잡고 있다니 가짜났다. 결국 유일했던 남자 동기는 내가 사직하고 2달 뒤에 사직했다. 졸음운전으로 큰 사고를 내서 면허 취소가 되었다고 했다. 그 사고의 원인은 누구였을까? 사고를 냈음에도 불구하고 사직할 수 있어서 기쁘다며 동기의 얼굴은 밝았다. 이 영상을 시청하는 사람들 몇은 지금 태움으로 인해 고생하고 있는 사람들이거나 SN들일 것이다. 정말 힘들면 사직해야 한다. 대학병원도 태움 없는 병원 많은데 거기 있어야 할 필요가 없다. 태움을 무조건 참는 시대는 지났다. 증거만 있다면 가해자를 X되게 만들 수 있다. 다행히 요즘은 태움을 묻어버리거나 하진 않는다. 다만 증거가 꼭 있어야 한다. 맞거나 폭언을 들었다면 꼭 증거 수집을 해라. 요즘 소형 녹음기 잘 나오더라. 날 태운 인간들을 엿먹일 수 있는 기반이 되거나 적어도 사직을 수월하게 만들어준다. 내가 이 자료 들고 인사부로 갈까? 아니면 곱게 사직시켜줄래? 라고 수간호사에게 딜을 걸면 100에 100은 곱게 사직시켜준다. 로테이션을 요구할 수도 있지만 추천은 no. 그리고 신규 사직률은 수선생님의 실적과 연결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 협박이든 회유든 가스라이팅이든 해서 절대 안 놔주려고 한다. 실제로 사직 당시 내가 일하던 대학병원 수간호사는 처음엔 곱게 말하더니 내 의지가 바뀔 것 같지 않자 반쯤 협박함. 가장 흔한 패턴이 너 이렇게 나가면 재취업 쉬울 것 같냐고 하는 건데 쉽다. 엄청 쉽다. 너스XF에 이력서 올리면 대부분은 종합병원이나 요양병원이지만 어쨌든 병원들에서 줄줄이 연락 온다. 우리 병원 기숙사 제공. 우리 병원 면접 좀 보러 와줘요. 우리 병원 신규 연봉 4천 몇백만 원. 가족이 사직을 반대한다고 해서 망설이지 말았으면 한다. 특히 타지에서 자취하는 상황이면 가족들은 내가 얼마나 괴로운지 모른다. 내가 느끼는 게 중요하다. 그런데 참 웃긴 게 대학병원에서 이렇게 장작처럼 활활 탔지만 나는 입사를 준비하는 후배들에겐 꼭 대학병원에 도전해보라고 한다. 물론 내가 사직한 병원은 제외하고 대학병원이 빡세지만 배우는 게 정말 많기 때문이다. 실시간으로 지식이 늘어나는 게 느껴짐.